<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리그오브레전드 플레이 영상이고요. 오늘은 그냥 네, 저희 멤버들이랑 모르는 사람 갱플랭크, 탑 갱플랭크, 강타 텔플랭크, 갱플랭크, 갱플, 갱플랭크, 갱플, 갱플랭크 한 명이랑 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고요.
뉴메타 즐롤 한번 하겠습니다. 아, 이번 영상으로 촬영이 끝날 거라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저기가 저기 저 저 저하고 이제 야스오님하고 보스에 가게 되는데 하필 저희가 캐테전 나거든요. 방어막고 해주고 저희한테 평탄하려면 저희는 그대로 두들겨 맞는 거밖에 할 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laughs> 두들겨 맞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큰일이네요.
<laughs> 뭐야?
<laughs>
왜 따라와요?
아니 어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어. 자, 아 저거 야스오 봐요 저거. 아, 못하는 못하는 냄새가 벌써부터 풀풀 나네.
아, 소카타 노플. 님들 이제 우리가 두 명, 우리가 우리가 썼는데 이제 저 두 명한테 이제 두 명 씌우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야스오 카타 노플.
아,
피즈의 공격. 야, 이게 이름 체력 비례 데미지가 네 있죠. 그러면은 어, 리시용으로 어차피 지금 제가 제가 초반에 뭘 찍던 거를 제가 씨에스 먹는 거는 불가능하므로 어, 더블유 찍고 리시나 해줍시다.
그러니까 마우스 새 거라 마우스가 오- 오른쪽이 잘 안 눌린다. 와.
아, 지금 우리 야스오 보험되죠? 우클릭 잘 안 된다고. 아, 저거, 아, 이거 더블유 지속됨 너무 약해졌어. 아, 이게 뺏어 먹었어야 됐네. 아.
저도 Q 쓸까 고민했는데.
<laughs> 거기서 쿠스서 뺏어 먹으면은 그건 막장이고, 씨에스는 그냥 먹을 수 있는 사람이 그냥 그때그때 먹을 수 있으면 바로바로 먹으면 돼요. 누구한테 양보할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먹으면 돼요. 자, 지금 저기 미, 미드이지에 우리 미드 카타리나고, 일단 우리 봇은 육 렙 찍기 전까지는 어지간해서는 못 싸우죠.
아 판테온 카정올 것 같아. 아우 그럼
저희는 어, 어, 야, 야, 야. 저희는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아, 님 때문에 점멸도 빼가지고 이거.
네, <laughs> 나 때문에?
아, 카정은
내가 뭐였지? <laughs> 내가 님 때문에 뺀 거 아님?
뭐라고? 아니, 필 수 있어.
퍼스트 블러드.
자, 오케이. 아, top이 갱을 당했네요. 아, 우리 마이크 정글 도는 거 왜 이렇게 느려요?
이 아니 제 제 블루 안 먹고 간 거예요. 이렉빙이에요.
아, 이렙갱이에요. 아, 우리는 왜 이렙갱 안 가요? <laughs>
저 점멸 빼서요, 님 때문에.
아, 저 위에 있는 씨에스 먹으면 되는데 굳이 이큐 쓰는 거 봐. 이제 핑 타령도 못해요, 님. 이거 오는데 야소 못하기만 해봐. 저번에 구름님이 지금 이거 야스오가 구름, 구름님인데 구름님이 야스오 하면서, 아, 저거 아, 탱크 못 먹었어 지금 저것도. 야스오 하면서 핑, 나, 뭐 핑이 높아가지고 못하겠다고 막 핑계를 엄청 대는데
극혐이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온몸이 막 발기발기 찢기는 것 같아. 어, 어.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대체. 저 사람인가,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사인큐예요, 사인큐. 갱플랭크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저 갱플랭크 아는데요?
그래요? 좋겠네요, 아는 사람 많아서. 아, 저 잔나 웃는 거 싫어. 님 무조건 잔나부터 때림. 우리가 케이틀린한테 더블 킬을 당하더라도 잔나부터 때리는 거임, 일단. 일단. <laughs> 아, 잔나 웃었어. 막 우리를 비웃었어. 막 우리의 막 자존심, 우리의 프라이드를 지금 막 어? 자.
아, 근데 나 잔나가 들어가면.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어떻게 씨에스를 투정을 하- 반, 반찬 투정 진짜. 아, 진짜.
아, 아니네. 아, 아싸. 어? 아, 나 파랑강타 아닌데?
어.
네.
하이염. 하이염. 지금 갱플랭크 삼 렙. 아, 갱플랭크란다. 판테온 삼 렙.
어, 뭐야, 너 왜 죽었냐? 방어막 뺐는데, 이제? 아, 공중에 뜬.
어디 봅시다.
그건 네 잘못? <laughs> 아,
어, 저기 덫을 깔았네. 덫을 밟으면 날 때리겠지?
아, 근데 내가 탑을 뭐 가질 수가 없어.
아, 저
아, 뭐 좀 해봐요. 어?
저한테 하라고요.
난 지금 뭘 할 수가 없잖아, 저기 조합이.
저도 할 수, 저도 할 수 없잖아요.
저기가, 저기 조합이 내가 하다못해 베인이기만 했어도 내가 들어갔다. 아, 진짜. 어? 뭐 좀 해보란 말이에요. 아니! 먹기 싫으면 먹기 싫다고 말을 해요. 씨에스를 막 그렇게 해요. 막 버리네, 버려. 씨에스 소중한 줄 모르고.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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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금 전에. 어. 내 까씨. 웃어, 지금. <laughs> 웃어. 나중에 봅시다. 예? 나중에 보자고. 그 웃음 하나로, 어? 죽고 싶을 정도로 <laughs> 괴롭힐 테니. <laughs> 나중에 보자고. 어? 내가 나중에 보자고. 아니, 저기 지금 죽어가는 씨에스가 있는데 그걸 안 때리고 왜 거기다가.
아, 맞을 것 같아요. 그거 저거 때리라면 맞을 것 같아요.
아니, 사람이, 어? 때릴 때가 있으면 맞을 때도 있고 그러는 거지, 진짜.
사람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아니, 짧은 거 어떡해요.
아.
아, 진짜 요즘 야스오는 칼 막 거리 늘리고 쏘던데 막. 애니메이션 못 봤어요? 막 휘두르면 칼 늘어나는 그런 거. 그런 거 쓰란 말이에요. 그런 거. 어? 언제나 신상을 써야지 이게. 어? 사람이 말이야 가끔마다 이, 이 몸에 된장치도 하고 그래야지. 와우.
아니 거기에 이를 빼면 어떡해요.
아, 허접하게 에어본을 당하네.
아니 거기에 이를 빼면 어떡해요. 아.
아, 거기다가 이제 체력을 님이 그 쉴드, 아이고 진짜. 아, 방금 전에 지금 케이틀한테 들어갔으면은 이기는 건데 진짜 님 그거 쉴드 없어서 못 들어갔잖아요. 아, 진짜. 내 너 위험하.
야, 미드, 어, 뭐야, 미드 그거 간다.
좋아, 내가 이렇게 망태기를 빼잖아. 망태기를 보고 배우란 말이에요. 망, 나처럼 이렇게 해요. 적팀의 도주기를. 사실 내 더블유큐 데미지 들어가봤자 얼마 들어가지도 않지만 케이틀린이 쫄아서 망태기, 나한테 망태기를 썼잖아.
블루 먹을래?
맞다.
블루 먹지 않을래? 싫음 말고.
아, 이거
뭐 내가 먹지. 아, 그래 내가.
아니
빼면 어떡해요? 아니, 아, 안돼.
잘 가요.
어?
아, 그냥 그대로 바로 들어오지. 나 처음, 난생 처음으로 이점멸 써봤는데.
아니 <laughs> 점멸 어떡해요.
아, 그대로 들어오지. 그냥 들어와서 평타 같이 때리지.
아 궁도 없는데 지금 힐.
아, airborne airborne 당했는데 그대로 걸어오면서 airborne 때렸으면은 저기 어, 저 말고, 저 말고 잡는 거였는데. 아, 아, 엄청 뭐, 아. <laughs>
아 일부러 한 거예요.
뭐라고요?
일부러 한 거예요.
아, 일부러. 아, 요즘에 일부러 막 그렇게 막 덧 걸려주고 하는구나.
아 덧, 아, 덧 지우려고.
아, 몰랐죠. 제가 요즘 사람이 아니라. 아, 진짜 처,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짜, 어?
야, 근데 이제 비전 있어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전말하고 스킬을 처음으로 섞어서 써봤구만. 아, 집 갑시다. 이거 뭐 우리 여기 있어봤자 할 것도 없겠네요, 더 이상. <clears throat>
블루 먹으러 갔나 보다.
근데 집에 가서 에테르 환영 사고, 에, 에테르 환영 사고. 아이, 왜 안 돼. 집아 집아 템 사야 돼. 템을 사더니 지금 현기증이나. 어,
야, 그걸로 어떻게 너 죽을 것 같은데?
포션, 체력 포션 세 개 사서 이제, 예, 적극, 적극적으로 케이틀린한테 디규를 해야 되는데 케이틀린 집 갔다 오면은 뭐, 뭐야 그거 비에프 나오겠네?
오, 이 클릭이구나.
너 궁, 쟤 궁 있지 않냐?
이게 클릭이야, 클릭.
님 집 빨리, 집 빨리 가서 열정의 검사 와요. 공격 속도 늘려야지 Q를 좀 더 빨리 쓰지.
어, 애플님, 저 특성 잘못 들었어요.
예?
저희 주문력이 올라가죠?
와, 핑계 대는 거 봐.
아, 마검사잖아요, 마검사. 어? 아, 이게 소설을 안 읽으니까 이게, 어? 평소에 책 좀 읽으란 말이에요. 어?
아, 이 책을 안 읽으니까 이게 주문력 늘어나는 걸 보고서 특성 잘못 찍었다고 생각하는데 마검사 아닙니까, 마검사. 아, 집 가, 집 빨리 가요. 뭐 하는 거예요? 집 빨리 가서 템을 사야 싸울 거 아니야. 지금 케이틀린 저거 집 갔다 오고 있구만.
아, 저 오백 원 모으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어, 그럴 거면 그냥 풀템 살 돈 모아서 집까지. <clears throat>
아니, 저 탱 근데 스태틱 먼저 안 띄워요.
그럼 뭐 먼저 뛰어?
그거 란두인.
몰라? 무대?
란두인, 란두인.
란두인을 먼저 띄운다고요?
네. 란두인 가고, 그 다음에 스택 가고, 그 다음 그 뭐냐, 벤시, 란두인, 스태틱, 그 다음에 무대를 안 가고 그걸 하거든요. 그거 치료 양나누기. 템틀이 바뀌었어요, 야수.
님한테만 아니에요?
응. 템틀 바뀌어 내 헬, 헬메스하고 탱 쪽으로 갔어요. 야, 야수도 너프 모았고.
선 란두인 띄우는 야스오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아, 그니까 아니, 선, 선 란두인 아니고 그 란두인 하이템 그거 있잖아. 방패, 아, 그 뭐냐, 갑바.
여기 봤던 분들?
에?
저, 아, 이미 늦었겠다.
어, 그래도 가면은 뭔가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지 않습니까? 막 용기가 생기고 막.
어? 와, 나 오히려
아, 저마 걸었는데, 아, 아, 저마 걸었는데, 어어어, 어, 어, 어허, 이 친구, 어, 방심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나 오히려 넘어와졌어.
나는 도망갈 수 있는 도주기가 있다고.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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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하려 그랬는데.
이거, 이거, 이거.
아, 어, 이게, 이게, 마인님이, 마인님이 날 따라오지 않았어. 저 위로 갔어. 아, 예, 그, 그, 아, 밀었다고 해도 어차피 판테온 죽었는데, 밀어봤자 얼마나 밀어납니까?
잔나가 밀었다니까요. 아니, 여기에서 여기로 날아갔어요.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날아가면 안 되지, 어? 그 칼이 있는데, 막, 어? 온몸에 갑옷을 걸치고 있으면서 고작 그런 걸 밀어놨다는 게 말이 돼요? <laughs> 아, 나.
제 잘못이군요.
네. 아, 나 근데 포션 빨걸. 아, 나. 아, 포션 빨, 포션 빨걸 그랬네.
어? 저 미드 다 죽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다행이네.
아. 아, 야, 야스오가 쿼드라 뺏어 먹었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와, 개쓰레기네. <laughs> 어? 아, 야, 저거 카타리나가 쿼드라 먹었으면은 저거 지금 존냐 바로 뜨는 건데 존냐 하위템밖에 안 뜨잖아요.
예.
아이, 쓰레기네, 쓰레기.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아니 저기 뭐하는 짓이야. 잔나한테 이 타고 들어가서 케이틀한테까지 일 한번 더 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좋아 좋아 좋아. 내 것도 못 맞췄지만 일단 그래도 망태기 안 맞았으니까 됐어.
응.
아 좀 안전하게 집 좀 가. 아, 진짜 갈랑말랑 시간만 버리고.
블루 먹지 않으렴?
음.
미드에 뭔가 나타날 것 같구나.
아, 아 이제 실수 좀 먹겠습니다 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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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저, 저, 야박하구만. 사람이 실수 좀 먹겠다는데.
맛있냐? 어, 아니야 저거.
지금 내가 케이틀린하고 싸우면 케이틀린한테 지는데 내가. 아, 야, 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어, 야, 너 곧.
안나가 미드에 갔구나.
아, 니 먹어라. 맛없다.
죽었구나.
아, 이거 안 죽네. 아이고.
와, 저거 존예 쓰면 살았는데, 와.
야소님, 준비.
나 그, 내가 그 말 할 줄 알았다. 아, 뭐야?
아니, 왜 궁 쓰고 안 와? 아, 야소님 준비하고 들어갔는데.
어, 거리가 거리가 안 돼요. 거리가 안 돼요.
아니, 거리가 왜 안 돼? 빨리 뛰었어야지. 아, 진짜 이거 노, 아, 노답. That's no, 노답. 아, 근데 판테온 대기 중이었네. 아, 개같은 거 판테온. 저 판테온 창. Yes. 야, 근데 판테온 지금 너무 세다.
아, 궁이 안 닿았어요.
아, 그니까 왜 안 닿냐고. 빨리 뛰었어야지.
<laughs>
아, 진짜 노답이네.
어, 와, 이거는 모함 수준인데?
아, 아, 판테온. 아, 판테온은 저렇게 막 저기 대답, 대, 대기하고 있는데 막 우리, 우리 야스오는 씨에스만 쳐먹고 막 킬 쳐먹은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고. 답이 없다, 답이.
와, 킬 먹다니요. 저 일 킬 먹었어요, 일 킬.
와, 저기, 저기, 저기 판테온은 씨에스 이십삼 개 먹고서 이 킬 따고 다니는데 우리 야스오는 팔십 씨에스 먹고서 일 킬 땄네. 사람인가 저게?
<laughs>
오,
오. 야, 그래도 미드가 흥하네. 미드가 흥해요. 아, 진짜 내가 내가 미드, 미드 믿고 게임하나 미드 믿고. 아유, 우리 야스오는 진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너무하시네.
야, 에프님 시청자하고 일 대일 뛸 생각 없어요.
벌써 다 먹었냐?
네, 없어요. 지면 쪽팔리잖아.
야, 야, 그거 나, 야,
내가 잘하면 하는데 <laughs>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수두룩해. 안돼 안돼. 큰일나 큰일나.
그거 나도 갖다 뒤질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야.
<clears throat>
어, 야, 이건 안 돼. 버려야 돼, 이거. 어,
카타님이 와드 일을 할 필요는 없었지만 뭐 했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도 미드를 가야겠네. 빨리 미드 포탑이나 부수고 와요.
아, 아, 네.
님은.
이거 이미 터진 것 같음.
더블, 더블유.
터진 것 같은데 그래도 둘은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 거리가 애매하게 안 되네.
오.
의리 아닙니까, 의리.
아, 님 거기서 마지막에 그 재간둥이 썼어야.
아, 재간둥이가 쿨이었어요. 제가 아까 전에 재간둥이 쓰고 들어가갖고.
아.
<laughs> 야, 너 이리 와봐. 너 나랑 한번 싸우자. 어, 너 왜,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니?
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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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얘 잔나 내가 호구인 줄 알았나? 나 디텐 갔는데. <laughs> 얘야, 내가 씨에스도 안 먹고 되게 못하고 그러긴 한데 그래도 호구는 아니야. 내꺼. 어이, 잔나 되게 자신만만한 짜, 싸가지 없게 저거 기분 나쁘게 저거. 자, 이거 사고, 어, 신발 삽시다. 신발에다가 포션. <clears throat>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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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저거, 저거 다 죽었네, 다 죽었네. 아, 잔나한테 킬 줬으면 아까 전에 quadra kill 줬었으면은 저거 이지랄 방금 전에 저거 따고 깔끔, 깔끔하게 도망치거나 저거, 어? 할 수 있던 건데. 아, 진짜 야스오 때문에 이게 뭡니까 이게. 이런 게 snowballing인데. <laughs> 예?
어, 뭐야, 갱플. 아. 야, 내 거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이거, 이건 진짜 야스오가 잘못했지. 아까 전, 아, 이제 아까 전에 야스오가 quadra만 뺏었어도.
와. <laughs> 와.
이거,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건 진짜로 일어날 일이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에요.
카타리나 quadra 뺏었으면 방금 전에 그 딜 조금 부족한 거 책 한 권 사가지고 보충할 수 있었지.
와. 너무하시네.
솔직히 방금 건 맞는 말이지.
아 저도 저 그 제가 그 큐 안 맞을 줄 알았어요.
어, 어.
아! <laughs> 거리가 안 돼가지고 빨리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야, 재간둥이었어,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얘네 욕 먹겠다.
어.
아, 그러네. 얘 쟤도 또 욕먹네. 아. 공허의 피즈 얼마냐고요? 저도 옛날에 샀던 거라 기억이 안 나요. 이거 한 일, 이 전, 일, 이 년 전에 샀을 텐데. 나오자마자 샀던 거였을 텐데, 피즈 이거.
저 방금 우물공단할 뻔.
오오오. 아, 쟤들 무서워서 못 먹는다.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 먹는다. 아, 잠깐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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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아까 니네 한 먹었잖아. 어? 사람이 욕심이 많아. 어? 먹었으면 이제 딴 사람도 주고, 누이 좋고, 내부, 매부 좋고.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야소 때문에 안 해, 야소 때문에 안 해.
아니 빨리 뭐라고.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어 나한테만 그래.
아, 몰라, 안 해. 안 해!
와. 카타리나 같이 때려.
야, 니가 뺏어 먹었으니까 니한테 그러지.
카타리나 같이 때렸는데.
아니, 결국은 님이 먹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와.
카타리나 피만 깎아주려고 그랬는데 님이 먹었지.
그래요.
어, 블루 나왔는데 난 블루 있네.
나 줘요.
싫어요.
아, 왜요?
안 돼, 안 돼.
나 블루 필요해요.
아, 님 십일 렙 찍으면 줄게.
아, 나 현기증 날라 그래요.
그거 십, 십 렙도 안 돼서 안 돼.
아, 십렙 금방 찍음. 블루 먹으면 십렙 찍을 수 있음, 님.
<laughs>
<laughs> 저 지금 경험치 거의 꽉 찼거든요. 블루 먹으면 십렙 됨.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잠깐만. 아, 저 이거 봐, 이거 피즈궁은 저거, 아이씨. 야, 저거 그렇다고 들어가는데 저, 저 안에 판테온 대기 까고 있을 수도 있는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고, 이게.
이거 블루 먹어서 일단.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먹어봐요. 킬렙 안 되면 님. 안 되면 어쩌고.
아, 이거 새끼 죽어가지고 위험하네, 이게. 새끼, 새끼가. 아, 됐네, 됐네, 됐네.
아.
아, 이 새끼 죽고, 새끼를 다 죽여놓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유, 그냥 Q 한번 긁으니까 죽더만 뭐.
아, 예. 무력을 과시하시는구만. 나, 나 여기서 기동력 가야지. 원래는 망하신 거죠? <laughs>
이거 미드 부셔지겠다 이거.
궁을, 방금 전에 궁을 못 맞춘 게 아니라 케이틀린이 피한 거지, 망택이 있어서. 눈이 휘었나? 아니, 눈이 휘, 눈이 원래 휘었지, 원이니까. <laughs> 구체니까 원래 휘은 게 맞지. 어. 눈이 휘었나? 어?
야.
방금 전에 피, 피, 피한 거지. 야스오 템 봐봐요. 야스오가 템이에요. 아, 트포 가고 있네?
아닌데요?
그럼, 아, 지금 그걸로, 그거? 뭐, 아, 맞아. 그, 칠흥양야도끼 하위템에 저거, 루비 수정에다가 양나도끼로 바뀌었죠? 아, 양나도끼란다. 저거, 망치로 바뀌었죠?
근데 우리 이거 한타 누가 거 피즈 궁이 없어갖고.
내공 타령 안 해도 <laughs> 우리 팀 지금 피가 <laughs> 아, 저거 봐, 야스오 봐, 저거 막 이 타고 앞에 들어가서 평타 맞고 오는 거 보라고 저거.
<laughs>
문, 아, 야, 이질이 왜 이렇게 아파. 삼 킬이네.
어, 얘네 욕 먹나?
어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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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없는 거 저거. 뭐가, 뭐가지 비틀어가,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겁나 빨리 먹는다.
아이고.
어,
저기, 저기 판테온까지 있었을 거야, 아마. 안쪽에 아마 판테온이 대기 까고 있었을 거야.
어,
어, 어휴, 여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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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걸.
어,
어휴, 귀한 걸.
아, 내가 탑타인 죽었어야 됐나?
어, 어,
아이고, 저것도 죽었네.
오, 죽었네.
아이고, 이걸 어쩐다. 아이고, 우리 진짜 이걸 어쩐다, 이걸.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쩐다. 점심시간이다! 아, 튀어, 튀어, 튀어. 저거 안 죽었어. 아, 진짜 잔나 빌어먹을 쉴드. 아이, 잔나 쉴드. 아이고, 아이고, 잔나 빌어먹을 쉴드. 풀디 들어갔는데. 아이, 저만까지 걸었는데 잔나 쉴드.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라, 잔나 쉴드. 아, 이거, 아이, 잔나. 아이, 이거 방금 전에 저 잡는 건데, 이게. 아, 저 눈치 없는 잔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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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간만에 이거 킬 좀 따라해야지 싶었더니만. 아, 미드, 미드 뚫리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우리 팀이 죽어서. 예. 그냥 케이틀린이라도 따볼라 그랬는데, 아, 이제 잔나가 쉴드 걸어주네. 아, 어차피 자기네 팀으로 좀 기우고 있으면 케이틀린도 한번 죽여보고 그래야 되는 건데, 아, 잔나가 게임을 재밌게 만드는 방법을 몰라. 어, 스릴이 넘치는, 스릴 넘치는 한 판을 만들 줄 몰라, 잔나가.
자, 카타가 이즈 상대하기 쉬운 편은 아니죠. 왜냐면 초반에 짤짤이를 계속 맞아, 평타 평타를 계속 맞아줘야 되잖아요. 물론 카타도 Q가 있긴 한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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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don't have 궁.
야, 여기 뭔가 있었거든?
자, 잠깐만, 나 이제 궁 돌아오면 이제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근데 아, 저 주문 포시잖아.
야, 근데 야, 저 주문가 잡는 각이다. 어, 이제 왔네.
아, 이거 주문 포시자, 주문 포시자. 아, 그래도 씨에스 먹고 가야지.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뒤에 블라디까지 있어.
이 귀한 거야, 귀한 거.
아, 저 잡을라 했는데, 아.
우리 팀 미니언이 많아서 덤비지 못하네. 아, 저거 잔나, 잔나까지 잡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아까 전에 펜, 그 quadra kill 안 뺏어먹고 이즈까지 딱 잡아가지고 카타가 이 킬 그렇게 딱 먹었으면은 저거 잔나까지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니, 그니까 그냥 아, 커드라 주려고 Q만 날리고 그냥 뺐어요.
아,
근데 Q가 마, 맞을 줄 몰랐다고 지금.
아,
와, 스노우볼 진짜.
그, 그, 그게 이렇게 굴러가네. 아, 에즈를 이리 와봐. 너 나한테 좀만 맞자.
무슨 빠르시네요.
기동력이니까요. 어, 너 안 될 것 같다. 너 왜 이렇게 세니? 어?
어, 나이.
<laughs> 야, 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갱플랭크야. 솔직히, 솔직히, 어, 우리가 트롤 조합으로 왔지만 네가 제일 트롤이야, 갱플랭크.
뭐야? 이게 뭐냐?
어?
어, 카타 왔어요?
네가 서렌을, 어?
카타 잠시만.
제시하면 안 되지, 임마. 솔직히 우리가, 어? 트롤, 트롤 조합으로 오긴 왔지만 네가 그러면 안 되지. 네가 제일 트롤인데, 네가 세계 제일 troller인데.
아, 이- 아, 이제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리치베인을 뽑아야 되는데 이십 분이나 때려도 리치베인 하나 못 뽑네.
왜 집에.
평생 부자가 될 수 없나봐. 롤에서도 리치베인을 못 사다니. 야, 너 이리 와봐. 아, 나, 너 말고! 아, 진짜 저기 뒤에 있는 그 총 들고 계신 분. 아이, 저거, 나선행은 좀 해가지고 괜히 저거. 아,
아, 뭐야, 여기 와드네. 아, 오자마자 또 피가 이렇게.
아, 더 때는 들어갈 수가 없다.
이게 미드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야스오가 저거 바람을 맞춰야 되는데.
아, 여기, 나, 그러기엔 나- 너무 세요, 애들이.
아, 아.
픽!
아, 얘네 투원딜이라서.
포탑, 포탑 부수는 게 너무 빨라.
어, 저 카타 왠지.
아, 저, 아, 저거 봐. 아까 전에 이 킬 먹었으면 저거 다 됐잖아. 아유, 저 이 킬 먹었으면 아까 전에 킬 따는 건데. 아이, quadra kill 뺏어가지고. 아, 진짜. 야스오가 게임 다 망쳤네, 지금.
어, 어, 안 돼, 와. 아, 평타 한 대가 뭐, 뭐, 어, 평타 한 대 오백 들어왔어. <laughs>
아, 저,
와.
아, 야스오가 게임 다 망쳤네, 야스오가. 어?
아, 솔직히, 솔직히 방금 거 극- 극혐이었다, 진짜.
야, 저거 피쳐. <laughs> 야, 저거 왜 이렇게 세? <laughs> 저거 왜 이렇게 세? 아, 저거 잔나 진짜 킬 따는 건 다 막네. 잔나가 킬 따는 킬, 킬 딸 수 있는 거.
<laughs> 갱플 더 빨고 죽었어.
아.
갱플 저거 무슨 멍청이.
아, 몰라, 이상해지.
아, 나 이거 궁만 있으면 올킬인데.
아, 진짜.
아, 야소 때문에 망했어, 야소 때문에. 아, 야소가 이제 저, 저 구름님 야소만 하면 이기는 게임이 없어, 이기는 게임이.
아, 이거 너무 세. 아, 야소가. 아니, 야소가 초반에 무슨 내 quadra kill 뺏어먹고서는 하는 게 다?
아니 내가 빼먹고 싶어서 뺏어먹은 와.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아니, 결국 그거 뺏어먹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제 말 틀렸어요. 아까 전에 이즈를 개딸피였던 거, quadra kill 마지막 킬 하나 먹어줘. 존냐 완전히 뛰었으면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 조, 존냐는 그 떠있는 상태였는데 거기서 책 하나만 샀어도 잡는 가격에서 아니었어요.
아 근데 제가 일부러 먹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제가 일부러 먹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니까 일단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맞죠.
맞죠? 그럼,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여기 있던 그 판테온 딸피인 거, 그, 그 잔나가 쉴드 걸어줄 각 안 주고서 그 잡았으면 되는 거였는데 딜 살짝 해서 모자라서 못 잡았죠.
와, 야.
그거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 애들 딜이 너무 세.
아 다 제 잘못이네요.
네, 님 잘못이에요.
와, 진짜 열받아.
아, 진짜. 아, 어디서 지금 외계인한테 신호 보내냐 지금.
저것도 안 잡혀.
아,
와 대박.
저것도 저렇게 안 잡혀. 블라디 딜은 왜 저래?
아, 그놈의 quadra kill 진짜. <laughs> 여러분 장난이에요, 장난. 예, 장난이죠.
아!
뭐 이게 진짜 진심으로 이런 말 하겠습니까?
서렌 치죠? 저 나갔다 와요.
아, 진짜. 님은 심부름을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나도 나갈. 아, 야스오.
아, 야소, 아, 야소 때문에 진짜.
<laughs>
quadra kill도 뺏어먹고 뭘 하는 것도 없고. quadra kill 줬으면 내가 어?
아니 뭘 하게 만들어줘야 해야지. 내가 혼자 나 혼자
뭘 만들어줘. 뭘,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그니까 뭘 해야지, 만, 뭘 만들어줘야지 할 수 있는 캐릭터를 왜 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만들 수 있는 캐릭터를 하면 되지 왜 만들어줘야지 할 수 있는 캐릭터를 해가지고 그러냐고.
아 애플님 하지 왜 애플님 안 해요?
예?
님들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하고 있어요.
나는 님한테 양보했잖아요, 씨에스 다.
금방 올게요.
뒤에서 그냥 보면서 가끔가다 님이 흘리면 막 침 흘리듯이 지지 흘리는 씨에스도 받아먹고. <laughs> 자, 여러분 일단 장난이었고요, 일단.
저 나가야 돼요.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뿅!